1레벨 라인전 어떻게 해야 돼? 비에고가 쉔보다 라인 푸시가 좋죠. 범위 스킬 있기 때문에. 쉔은 비에고의 라인 푸시를 따라갈 수 없어. 그리고 딜교 주도권도 비에고한테 있어요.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. 쉔은 기껏 해봐야 Q 쓰고 착지평타를 상대가 맞아주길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. 그걸로 약간 압박해서 밀어낼 수 있긴 한데 그러는 과정에서 비에고 Q 평타 kiting 당하면 불쾌해질 수 있다. 그러니까 어느 정도 CS 먹는 데 집중하는 게 좋죠. 비에고의 라인 푸시를 너무 밀리지 않으면서 미니언 계속 때려주고 좀 피하려는 거, 이런 거 미니언 때려야지 뭐해. 미니언 살짝 더 커트할 수 있었는데 리신 간다ping 찍네. 도발을 찍어야지. 근데 이거 안 하는 게 좋아요. 이거 앨리스가 3캔 갱치는 챔피언인데 똑같이 여기 와가지고 대기하고 있을지 어떻게 알아. 근데 이거는 좀 심리전의 영역이긴 한데 아무튼 앨리스가 올 수 있다는 게 중요하고 그냥 받아먹을 수 있잖아요. 뭐 위험한 것도 아니고 리신 그냥 풀캠 도는 게 더 좋은데 그래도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도발을 찍는 게 좋았습니다. 3렙 대 2렙 이런 거 도발 먼저 거는 건 좀 아니긴 함. 근데 W 배운 거는 좀 아쉬움. 어차피 주도권이 없는데 뭐하러 W를 배워. 빼려 그래도 똑같이 쿨 18초고 그림자 돌진으로 빼려 그러면 똑같이 뺄 수 있죠. 심지어 리신이 아래 바위게를 먹고 있는데도 안 보였어. 이러면 확실히 조심해야 합니다. 그런데 앞도발한다. 너무 용감해. 이거 앨리스 근처였으면 죽었죠? 다행히 앨리스가 한 타임 늦게 오긴 했네. 바위게 먹고 오면서. 그래도 덕분에 점멸이 빠집니다. 피를 잘 빼놔가지고 그렇게 나쁘진 않긴 했는데 이거 뒤에서 그냥 타이밍 보고 사렸으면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 있었어요. 이제 웨이브 받고 집 가야지. 빅 웨이브 싸우면서. 오케이, 귀환은 좋아. 라인 손해 거의 안 받고. 아쉬운데? 지금 딜교가 뭐가 문제였냐? 이거 도발을 그을 때 Q로 칼을 같이 당겨왔어야죠. 칼이 너무 멀리 있잖아. 비에고가 어차피 W 쓰면서 이렇게 도망가기 때문에 이거 세대를 못 쳐요. 황혼강습. 그러니까 EQ를 동시에 그어가지고 최대한 도발 걸린 동안에 황혼강습 강화 평타 세대를 다 털어야 돼. 이렇게 상대가 피할 스킬이 있을 때는 E와 Q를 동시에 쓰는 게 좋다.
5렙 대 6렙이지만 쫄지 않고 딜교 이득 받고. 이런 거 황혼강습 한 대만 더 잘 쳐놨어도 방금 킬각 나왔죠? 점화 걸면서. 아무튼 텔포 뺐고 피 빼놨으니까 리신이랑 같이 다이브. 뭐야, 이거 그냥 Q 쓰고 평타 때리면서 시작한 다음에 도발은 타워에서 나가는 데 써야지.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되죠. 뭐 그래도 리신이 깔끔하게 잡아줬고. 라인 크니까 무리하면 안 되죠. 앨리스 방금 여기 위쪽이었고. 무리했다 이거 웨이브 다 박히면 큰일 날 수 있어, 못 먹으면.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하는 거 좋고요. 정글 쪽에서 교전이 열렸네. 그래도 쉔이니까 갈 수는 있음. 리신 점멸이 소모되긴 했지만 깔끔한 타이밍에 잘 떠가지고 다 잡았네요. 라인도 잘 걸렸고. 다시 라인전 진행. 도발쿨이 돌 때마다 쉔은 걸어야 되죠? 안 그러면 비에고 Q에 계속 맞아가지고 갉아먹힌단 말이야. 비에고는 그걸 또 이렇게 W로 피해야 되는 구도고. 방금 W 사용 아쉬운데? 이게 라인 프리징이 좋긴 한데, 라인 프리징도 나쁘진 않지만 지금 양쪽 정글이 다 아래 보였잖아요? 이럴 때 라인 프리징 해서 뭐 할 거야? 라인 미는 게 더 좋습니다. 이럴 때는 괜히 프리징 한다고 미니언한테 맞아서 체력이 나까이죠? 이건 프리징 풀고 미는 라인 만들었지. 어차피 프리징도 실패했네. 괜히 프리징 한다고 체력만 깎였습니다. 타워에 박히는 거 받아먹는 게 나았죠. 웨이브 쌓는 거는 실패했고. 이런 거 막타 치는 걸 노려야지. 너무 그냥 걸면 맞지 않습니다. 이럴 때 앞으로 줘서 한 여기쯤에 서 있으면 비에고가 압박감 세게 느끼죠. 막타를 치려고 그러면 여기 있는 쉔을 넘어가야 되니까. 근데 이렇게 뒤에 있으니까 비에고가 그냥 Q로 파밍을 해버리잖아. 도발 날렸고요. 포지션이 아쉽습니다. 스킬 있을 때 적극적으로 앞으로 밀고 들어가야 돼요. 이런 거 대포 먹을 때 방해해야지. 뭐 하는 거야. 스킬 다 있잖아. 아, 아쉽다. 푸시도 내줬고요. 이거 압박하면서 했으면 푸시도 밀리지 않을 수 있었어. 오히려 앞설 수 있었어. 딜교 굉장히 강하죠. 방금 3타 다 칠만 했는데. 이거 칠만 했잖아. 디테일 아쉽고요. 그리고 EQ 동시에 썼으면 더 깔끔하게 화원강타 3타를 털 수 있었죠. 다.
그래, 집 가면 손해보죠. 이번 거 좋았다. 까비. 이게 살아? 아래 교전. 흐웨이가 백텔을 탔죠. 이때 그냥 쉔궁 미리 써도 돼. 빠르게 백텔 그냥 같이 쓰는 느낌으로다가. 지금 흐웨이가 물몸으로 여기서 이러고 있는 게 불안하단 말이야. 이런 거 백텔 그냥 일찍 써가지고 신경 써줬으면 지금쯤 쉔 도착해가지고 이즈리얼 벌써 잡았죠? 비전 이동 빠진 거. 언제 써줬어야 했나? 지금. 지금 그냥 흐웨이한테 바로 궁 타야지. 뭐하고 있어? 흐웨이한테 바로 궁 탔으면 흐웨이가 앞쪽으로 적극적으로 밀 수가 있죠? 이렇게 백 무빙 치는 게 아니라. 그러면 쉔이 여기에 떨어질 수 있단 말이야. 여기에 떨어지면 Q로 블츠 슬로우까지 걸 수 있고, 패시브가 있어서 잡진 못했겠지만, 그리고 블츠 때리면서 각 보다가 이즈 비전이동 빠진 거 그냥 도발 걸면서 스무스하게 잡을 수 있었어. 아, 궁 너무 늦게 탔다. 이건 흐웨이가 점멸 뺀 게 약간 아쉽기도 한데 타이밍상. 이것도 간다고 미리 핑을 찍어줘야지 흐웨이가 믿고 점멸을 안 쓴단 말이야. 11가 죽어버렸네. 제압골이긴 한데 이거 좀 당겨온 플레이는 좋다. 나이스. 이러면 나쁘진 않은데 궁 일찍 썼으면 훨씬 좋았습니다. 자, 이제 상황 끝났죠? 빠르게 top 가가지고 이거 받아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여기서 뭐해? 뭐해, 뭐해? 빨리 이런 데로 쭉 빼가지고 집을 가야죠. 여기 너무 안 좋아. 딱 봐도 다 보이고 그냥 끊기잖아. 이런데 와드 돼 있을 확률이 높죠? 이쪽으로 가야지. 와드였네. 이러면 또 신경 쓰여. 또 집 못 가. 그런 동안 top타워 부서져. 브라움 튼튼하잖아. 이거 안 써도 됐죠? 지금 봐봐. 상대 3명이지. 지금 궁 가서 쉔이 도착하면 몇이에요? 3대3. 3대3을 위해 죽지도 않을 브라움한테 궁을 쓴다? 너무 아깝거든. 심지어 블리츠 궁도 있어가지고 알 딸깍하면 쉔 쉴드도 다 사라진단 말이야. 손해입니다, 이런 거. 심지어 상대 한 명 더 있어서 4대3이야.
4대3인데 궁이 쓴 게 아까워서 들어와. 이거 억지로 걸어가지고 흐웨이 텔도 빠졌죠? 이렇게까지 소모할 이유가 없는 교전이었는데. 아무튼 흐웨이 와서 4대4가 되긴 했지만 이미 뭐 이득 보긴 어려운 구도다. 어이구. 애초에 여기서 궁을 탄 게 잘못됐죠. 이거는. 그것 때문에 top도 비어가지고 top도 밀리고 있네. 흐웨이가 사이드가 부담스러워해가지고 위아래 양쪽을 다 관리하느라고 바쁘네요. 근데 이거 가깝잖아. 우리 타워에 가까운 미니언이라 놔두면 어차피 미는 웨이브였거든요. 물론 상대가 가가지고 순식간에 밀어버리고 타워를 철거할 수도 있긴 했는데 타워 피도 어차피 조금이어가지고 밀리는 거랑 큰 차이도 없었고, 상대가 어차피 민다면 이건 어차피 밀릴 거였고, 안 민다면 어차피 빅 웨이브 형성돼서 미는 라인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이거 먹으려고 bottom 가는 거 손해입니다. 그냥 top 더 밀어가지고 확실히 미는 라인 만드는 게 낫죠. 궁이 없으니까 그냥 합류했다. 합류할 거면 집 갔다가 가는 게 아니라 top에서 가로질러서 그냥 내려갔어야지. 살 돈이 많았나요? 템 하나도 안 나왔잖아. 근데 왜 집을 가? 최소한 여기서 걸어가지고 합류했으면 합류 타이밍이라도 좋았죠. 이쯤에서 같이 왔을 거 아니야. 근데 bottom 뛰어가는 거? 동선 너무 안 좋아. 지금 타는 게 좋지 않았을까? 궁 있잖아. 11을 피가 너무 많이 빠졌죠. 그래서 궁을 타줬지만 호응이 안 돼. 일찍 탔으면 훨씬 좋았습니다. 둘 죽여놨으니까 이동안 오브젝트 이득이라도 보면 뭐 나쁠 거 없긴 한데. 그래서 바론을 치는데 체력 상황이 안 좋다. 리신 체력 이거밖에 없고 비에고 20초 후면 텔 타고 올텐데 20초 내로 바론을 지울 수 있나? 11르 6death 11르죠? 안 될 것 같은. 비에고 텔로 오고 얘네가 poking도 계속 할 거고.
좀 안 좋은 그림이 그려지는데 이거는? 심지어 바론 딜에 그만큼 집중한 것도 아니네. 컨디션도 더 안 좋고. 이거는 바론 계속 치면 안 됩니다. 교전 봐야 돼. 이쪽 시야 여기 제어ward 없나? 제어ward 받고 바론 딜 중지하고 내려와가지고 지금 여기 모여가지고 지금 교전 봐야죠. 교전 전환을 빠르게 써야 되는데 이런 게 솔랭에서 힘들긴 해요. 그냥 후태핑 빼가 찍어가지고 빼게 만드는 게 낫긴 했어. 아니면 여기서 도움핑 열심히 찍어가지고 애들 부르거나. 이건 잘못된 바론 오더였다. 이거 시비르가 앞으로 밀고 들어갈 때 써야 하지 않았나? 언제 썼어야 됐냐면 딱 이런 거 이즈리얼의 비전 이동이 중요해요. 시비르가 밀고 들어가. 비전 이동 앞비전 썼어. 지금 딱 쉔궁 박혀야지. 이즈가 비전이 빠졌잖아. 지금 딱 쉔궁 들어간 다음에 떨어져서 딱 도발 걸면 이즈 필kill이죠. 이즈가 점멸 있긴 한데 맞점멸 있잖아. 최소한 이 시비르가 패가지고 시비르 컨디션 풀에다가 쉔 궁 받아서 이즈 전장 이탈 만들어가지고 이득 본단 말이에요. 보니까 쉔궁을 너무 맞은 다음 쓰려고 하네. 너무 커버로만 쓴다. 적절한 합류궁으로도 쉔궁은 중요합니다. 그래서 딜러 둘 다 죽었고, 어우 다 죽겠다 이거. 쉔 궁만 일찍 타줬어도 오히려 이길 교전일 수 있었는데 지금 쉔 합류가 안 돼가지고 다 죽었죠. 피드백 정리하자면 중요한 점이 궁을 너무 늦게 타. 궁 일찍 타가지고 일찍 합류하면 좋은 각이 있습니다. 그 각을 잘 보셔야 하고, 라인 배분의 경우도 미는 라인 잘 보셔야 하고, 타워 체력 너무 낮은 거 너무 억지로 지키려고 하지 마세요. 이런 거 비에고가 선체까지 올렸는데 top 쭉 밀어서 라인을 눌러줘야지. 계속 불안하게 왔다 갔다 하니까 비에고가 결국 여기 타워까지 밀었잖아. 양 사이드 다 관리하는 거 어려운 거 맞지만 사이드 확실하게 보고.